안녕하세요.
요 며칠 부뚜막 일을 조금 못했는데, 음, 오늘은 일단 내부에 진흙 조금 바르고 먼저 불을 한번 지펴볼까 싶습니다. 아직 뭐 외부 마무리는 안 했는데 일단 불이 연기가 제대로 잘 빠지는지 테스트 먼저 해보고 이상이 없으면 이제 외부 마무리를 할 거예요. 안녕. 지금 흙을 어디서 구해오기가 힘들어서 일단 여기 우리 마당에 어, 여기가 결혼 전에 그 황토 흙을 사와 가지고 좀 복토를 시킨 곳이에요. 근데 일단 요 집 밑에 처마 쪽에 조금 깨끗한 흙 일단 조금 퍼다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지금 나무 묘목이에요. 묘목. 아마 막기양, 막기양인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옮겨 심을 겁니다. 얘는. 얘도 묘목. 얘들은 조금 있다가 옮겨 심고, 자, 일, 일단 요만큼 해가지고 내부만 일단 한번 발라줘 보겠습니다. 진흙에다가 모래 두 삽 섞어 줄 겁니다. 같이. 그러면 이제 조금 금이 크랙이 덜 가겠죠. 곧 또 한바탕 쏟아질 것 같습니다. 하늘이 캄캄합니다.
어, 빗소리. 일단 초벌이라서 대충 뭐 바르고 있습니다. 살만 조금 붙여주고 이제 모양은 조금씩 잡아가야겠죠. 입자가 약간 부드럽지는 않네요. 흙이 알갱이가.
อ่ะโตนี่อนามัยสงสัยได้กินกันโตนี่ว้าเขาใส่ประตูไว้ ลืมอ่ะ
장갑 끼고는 역시 안 되겠어요. 흙은.
โอ้ยแม่เอากินป่าอีกก่อน
흙 작업은 역시 손으로.
เอามันจะกินลายนี่กินลายไง
어렸을 때 아버지가 이제 집 수리하면서 황토 으개가지고 집 썰어가지고 넣고 뭐, 뭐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 <laughs> 일단 일 차로 지금 대충 살만 붙이고 있어요. 여기는 작은 아궁이죠. 작은 아궁이.
지금 이 벽돌이 흙벽돌이라서 어떻게 보면 뭐 굳이 안 발라줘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, 저는 뭐 어차피 여기 손 맞대는 부분에는 연기가 안 새게 또 한번 발라줘야 되고, 그렇게 하는 김에 불이 이제 직접적으로 닿는 안쪽만 지금 흙미장을 한번 해주고 있는 거예요. 여기는 주로 이 큰 솥이 올라갈 거예요. 이 솥으로 이제 양파 같은 거 볶고 하는 작업을 많이 합니다. 웍이죠, 웍. 여기 큰 구멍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막아야겠죠. 일단 여기도 모양만 조금 잡아놓고 약간 마른 다음에 또 마무리 작업. 작은 데는 주로 요 놈하고 요 냄비를 번갈아 가면서 써서 음 일단 여기다가 맞춰서 한번 작업을 해보고,
ไม่ทันเจอเนี่ย มันอยู่ใต้นะ เอาวันนี้ ดีเลยดีแหละ อุ้ยอันนั้นนะบ่มาเขาแล้วบ่ มาเลย
ยังกินแล้วนี่
มาจ้ะ สิ่งสร้างสรรค์มากกว่ามัน
ปิ้งอย่างปิ้งซ่า
กินยายังสิ่งสร้างสรรค์ ย่างไฟ
ปิ้งแม่จ้ะ ฮึมฮึมฮึมฮึมไฟ
แบบแม่ ลงจะโดน เออเห็นแต่โดนเห็นแต่คนจะไปตลาด
아우, 허리가 아파서 다리를 좀 올리고 해야겠어요.
ออกได้ ซื้อได้สิบว่าจะมีสามสิบโล ได้แต่สิบโล
เย่ 맛있어요?
มีหยังวะ เป็นเห็นแมวเลย เป็น
คนเขียนลอยสามสิบคนละจ้า
ตู้ใส่ศพมือ
ใช่ โอ้ย ใส่เอาออก
ใส่ศพอย่าง
เออใส่ศพย่างกันได้อยู่เพิ่นกับบ่ใส่แต่หมุน มุนเอ้ย ศพมือย่างใส่บ่ได้
응? 예.
มือคือเอามือเห็ด
오늘 불은 못 피워 볼 것 같고 일단 조금 마르면은 간단하게 한 번 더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조금 덧칠을 하면서 이제 밀봉을 깨끗이 하고, 일단 큰 솥 부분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작은 솥 들어갈 부분.
내일 조금 말렸다가 내일 뭐 금 가고 하는 거 하고 또 조금 한 번 더 손을 봐야 됩니다. 어휴, 아침에 나오니까 금이 많이 갔네요. 크랙이. 원래 약간 물기 마를 때 한번 만져주고 여러 번 만져주면 조금 덜하긴 한데 흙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다시 또 한번 만져주면은 괜찮아질 거예요.
พี่
황토에다가 모래도 섞고 해가지고 이 굵은 알갱이들이 많아요. 조금 한번 이제 덧칠할 거니까 한번 걸러주고, 예, 조금 고운 걸로 덧칠을 해주겠습니다. 흙의 장점이 이렇게 금이 가도 뭐 금방 보수가 쉽다는 게 장점이죠. 이런데도 약간 힘을 주면서 이게 완전히 지금 단단하게 마른 상태는 아니에요. 그래서 보수가 쉽습니다. 예, 뭐해. 아무래도 나중에 되면 여기 부뚜막에 와서 또 고양이 자리가 되겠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잘 마르면은 조금 고운 입자로 위에 한 번 더 터치를 해주면은 예쁠 것 같아요. 음.
금간 거 한번 보수를 했는데 얘가 또 조금 있으면은 아마 또 금이 갈 거예요. 아마 몇 번 이런 식으로 음, 보수를 한번 해주고 저녁에 보고 이제 한번 불을 지펴 보든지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물놀이 하다가 흠뻑 다 젖었습니다. 그때 맛있어요. <laughs> 음.